제가 태군 노래자랑에서요. 아, 또 이런 적은 또 처음이에요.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최초로 태군 노래자랑에 편지로 신청을 하셨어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제작진이 이걸 저한테 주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온 거냐면 박군 가수님께 라고 자필로 편지를 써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한테요? 저한테요?
안녕하세요, 박군 가수님. 저는 충북 증평에 살고 있는 중학교 삼 학년 장도현이라고 합니다.
어?
기억하시나요? 삼 년 전 겨울 제가 힘들 때 아주 잠시였지만 저에게 이제 아프지 말라고 씩씩하게 자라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해주셨던 말씀을요. 그러면서 이제는 박군 가수님과 멋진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싶대요. 혹시 지금 여기에 장도현 군이 왔나요?
저요.
어?
아, 더 멋있어졌다. 제가 삼 년 전에 영상통화를 했었거든요. 더 잘생겨졌다. 일로 올라와, 일로 올라와.
자, 잠깐 무대로. 예. 어. 아니, 어떤 사연이 있었나요?
네, 그때 이제 좀 건강 상태가 좀 안 좋기도 했었고 그랬었는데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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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충청북도 증평에서 온 형석중학교 삼 학년 장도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럼 지금은 건강이 많이 호전돼 있는 상태였고 이제는 가수를 꿈꾸고 있는 거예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어이구. 네. 그럼 상금을 타면은 어떻게 또 뭐 하고 싶어요?
네, 진짜 저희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맛있는 고기를 또 먹으러 가죠. 네.
이야, 백만 원이면 한우 먹고 또 돼지고기도 먹을 수 있어요.
좋습니다. 좋아.
<laughs> 네.
예. 첫 번째 우리 도현 군의 선곡 어떤 곡일까요?
나훈아 가수님의 어메란 노래입니다.
우와. 긴장하지 말고, 음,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.
네.
나훈아의 어메 들어보겠습니다.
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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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낳았던가.
와, 야, 역대급인데.
날라거든 잘났거나 못 날라면 못 낳거나 살자 하니 고생이요 죽자 하니 청춘이라. 효놈 신세 말이 아니네. 험해 험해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 낳던가. 험해 험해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 낳던가.
네, 와.
자, 첫 번째 장도연 군의 점수 공개합니다. 점수는요? 팔십육 점.
야, 너무 잘했어요.
그래도 지금 일 등이에요.
아, 네.
네.
자, 우리 첫 번째 참가자 장도연 군의 점수 팔십육 점으로 일 등 왕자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편하게 앉아 있으세요.
네.